영국의 한 가정집에서 예비 며느리로 보이는 한국인 여성이 요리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그 옆에 시어머니로 보이는 영국 여성이 인상을 잔뜩 찡그리며 이 요리들을 다 치우라며 소리치고 있습니다. 이들에겐 대체 어떤 일들이 있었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감동박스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도착한 사연 박스 열어볼게요. 영국에서도 한식이 널리 퍼지고 있다는 뉴스 기사는 넘쳐납니다. 그리고 이제는 정말 한국 사람들만 먹는 줄 알았던 청국장도 서서히 영국 식당에 퍼질 기미가 보이고 있는데요. 이미 김치나 비빔밥 등 대중적인 음식이 되어버린 음식들 말고도 떡볶이를 시작으로 다양한 한식이 영국 전역에 퍼지고 있습니다. 오늘 사연의 주인공은 청국장을 처음 접하고 나서 엄청난 냄새에 머리가 어지러울 정도였지만 그로 인해 엄청난 효과를 봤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주변 사람들에게 청국장 전도사가 되었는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인 며느리를 둔 시어머니입니다. 거의 마흔이 다 되어서 사남매 중 막내 아들을 출산했고 지금은 삼십이 넘은 아들이지만 아직까지도 아이마냥 손이 많이 가는 느낌이 들곤 해요. 물론 그런 생각을 가지고 막내 아들에게 이래라 저래라 하지는 않지만요. 또한 막내 아들에게는 사랑스러운 아내가 있습니다. 제 자녀들 중 유일하게 다문화 가정을 꾸렸습니다. 요즘은 다문화 가정이 흔한 시대이긴 하지만 누나랑 형들이 국제연애도 해본 적이 없었던 것으로 알고 있던 중에 예비 며느리라며 외국 출신 며느리를 데려와서 놀라긴 했었죠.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막내 며느리와 관련된 재미있는 일화가 있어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며느리가 저희 가족으로 들어오게 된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막내 아들은 직장을 잡고 성실하게 사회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회사 동료와 연애를 시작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지만 자세히는 말해주지 않더라고요. 지금 생각해보면 외국인 여자라서 엄마한테 이야기를 하는 게 조심스러웠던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그 여자친구와는 점점 더 관계가 깊어지게 되었고 결국 결혼까지 생각하게 된 모양이더군요. 어느 날 갑자기 결혼을 생각하는 여자가 있다는 말을 하며 어머니, 아버지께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다고 했습니다. 저와 남편은 너무나 기쁜 소식이라고 생각을 했고 예비 며느리에게 잘 보이고 싶어서 맛있는 저녁 식사 준비도 하고 키와 몸무게를 듣고 눈대중으로 사이즈를 맞춰 제가 직접 뜬 스웨터도 준비해 놓았습니다. 기억에 남을 만한 예쁜 선물을 주고 싶었거든요. 예비 며느리를 만날 시간이 다가오니 막내 아들이 사실은 드릴 말씀이 있다며 아내 될 사람은 성인이 되어서 이민을 오게 된 것이고 문화적으로는 외국 문화를 가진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엄마가 걱정할까봐 이야기하는데 영국에서 같은 직장을 다니며 성격도 밝고 똑부러지게 사회생활을 하는 사람이라고 운을 띄우더군요. 엄마가 걱정할까봐 신경 써주는 모습도 그렇고 예비 며느리가 될 사람을 엄마에게 잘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따뜻한 마음이 느껴져서 아들의 깊은 생각들이 참 고맙게 느껴졌습니다. 고대하던 예비 며느리와의 첫 대면일이 다가왔습니다. 저희 집에 긴장한 얼굴로 수줍은 듯 찾아온 예비 며느리는 날씬하고 예쁜 동양인 아가씨였습니다. 반갑게 인사를 하고 식사 자리에 앉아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상냥한 태도의 예비 며느리는 대학에 진학하면서 가족들 모두가 영국로 이민을 오게 되었고 지금까지 십 년 정도 영국에 거주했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그런지 영국식의 가정식을 저녁 식사로 대접을 했지만 가리는 것 없이 이것저것 다 잘 먹어주더군요. 그리고 먹는 음식 양도 적지는 않았는데 뱃살 하나 없는 날씬한 몸인 것도 신기했죠. 제가 처음 본 예비 며느리의 뱃살을 훔쳐본 게 아니라 제가 미리 떠놓았던 스웨터를 선물로 주었는데 그 자리에서 입어보고 싶다고 해서 바로 입어보았답니다. 그러면서 우연히 보게 되었는데 참 날씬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키와 몸무게를 알고 많이 날씬한 편이겠네라고 추측은 했지만 그래도 저는 일반인 체형을 생각하고 스웨터를 떠놓았던 탓에 특히 몸통 부분의 사이즈가 너무 크더군요. 그래서 다음에 왔을 때는 딱 이쁘게 맞춰서 만들어주겠다고 하며 대략적인 치수를 다시 재어놓았죠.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식사량도 적지는 않았는데 어떻게 이렇게 날씬한 몸매를 유지하는지 궁금하기도 했죠. 처음 만나는 자리에서는 물어보는 건 신뢰가 된다고 생각해서 다음번 만나는 자리가 있으면 꼭 물어봐야겠다고 생각했죠. 구체적인 결혼 일정을 잡느라 저희 집에 와서 식사를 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여전히 상냥하고 예쁜 며느리는 이미 저희 가족으로 들어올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저와 남편도 당연히 기뻐했죠. 그리고 제가 다시 떠놓은 스웨터를 입혀보면서 이번에는 궁금했던 질문을 했습니다. 많이 먹어도 살찌지 않는 이유가 뭐냐 물으니 예비 며느리의 얼굴이 빨개지더군요. 내가 실수를 했나 싶었지만 예비 며느리는 부끄러워하면서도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운동도 꾸준히 하기는 하지만 자기 생각에는 아마 발효식품이 많은 한국 음식을 자주 먹기 때문에 변비가 없어서 그런 게 아닐까요? 라고 하더군요. 민망한 이야기를 하고 얼굴이 새빨개져 있는 예비 며느리가 너무나 예뻐서 가족들끼리 크게 웃음바다가 되기도 했습니다. 나중에 그 음식점 좀 소개해달라고 말하며 그렇게 식사 자리를 마쳤습니다. 아마도 저뿐만 아니라 제 나이 또래 여성분들이라면 대부분 변비 문제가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공감이 되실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늘 그래왔듯 변비로 고생을 하던 찰나의 뉴스에서 우연히 발효 음식, 예를 들면 김치 또는 간장이나 고추장이 들어간 찌개 종류인 한식의 발효균이 상당히 많아 변비에 효과적이라는 내용의 뉴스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맛도 괜찮아서 도심권에서는 한식당이 하나씩 생겨나고 있는 추세라는 내용도 있었습니다. 너무나 궁금해서 동네 친구들 변비 삼총사와 함께 한식당을 찾았죠. 오늘 실컷 먹고 다 흘려내려 보내겠다는 생각으로 신나게 음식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이 되어서 두근거리는 마음을 가지고 화장실로 향했죠. 저희 변비 삼총사 아줌마들 단체 메신저에 나 지금 도전 중이야 라는 의미심장한 문구를 남기면서 말이죠. 하지만 기대와는 달리 큰 효과를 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친구 두 명도 아무런 효과를 느끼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뉴스에서 한식에 대한 기사를 다 같이 공유하며 기대를 가진 채로 한 식당을 찾았고 다음 날 아침 기대했던 만큼 저희는 실망을 했습니다. 그러던 중 저는 예비 며느리가 예전에 했던 이야기가 생각났습니다. 분명히 한식을 먹어서 변비가 없다고 했는데라며 의문을 품다가 도저히 궁금해서 참지 못하고 결국 예비 며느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많이 긴장한 상태로 전화를 받은 예비 며느리에게 염치불구하고 어제 오늘 있었던 이야기를 말했죠. 긴장을 했던 예비 며느리는 다소 황당한 내용의 전화에 조금 당황한 것 같았지만 그러시면 다음번에는 직접 한식을 해드리겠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영국 식당에서는 영국 사람들의 대중적인 입맛에 맞도록 향과 맛이 덜 강하다며 토종 안식이 무엇인지 기대를 하셔도 좋다는 의미심장한 말과 함께 말이죠. 어느 날 예비 며느리가 저희 집에 직접 와서 요리를 해드리고 싶다고 저희 막내 아들에게 이야기를 했나 봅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막내 아들은 다소 황당했지만 엄마가 변비 모임을 하고 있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어서 뭐라고는 못하겠다고 하더군요. 드디어 예비 며느리가 한식 재료를 들고 막내 아들과 함께 집을 찾았습니다. 그리고는 요리를 시작하는데 예비 며느리가 꺼낸 재료에서 알 수 없는 냄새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냄새가 좀 고약할 수 있다는 언지를 주기는 했지만 막상 요리가 시작되고 나니 심하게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른 나라 음식의 냄새를 맡고 찡그린 표정을 짓는다거나 안 좋은 평가를 하는 것이 굉장한 신뢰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일이 있어도 내색을 하지 않겠다는 다짐이 무색하게도 코끝을 찌르는 강한 냄새는 머리까지 어지럽게 했습니다. 청국장이라는 음식을 해주던 예비 며느리는 적응하면 냄새가 오히려 구수하고 좋다며 조금만 참아보라고 하더군요. 하지만 도저히 그 냄새는 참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예비 며느리에게 미안하지만 아무래도 도저히 못 먹을 것 같다고 준비해 온 건 너무 고맙지만 도저히 힘들어서 이것들 좀 치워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며느리는 많이 당황해하는 표정을 짓더니 그러지 말고 한 번만 눈 딱 감고 드셔보시면 생각이 달라지실 거라며 저에게 부탁을 하더군요. 제가 먼저 얘기했는데 다시 치우라고 한 게 미안하기는 했지만 이건 정말 제가 아닌 그 누구라도 참기가 힘들었을 거예요. 계속해서 부탁하는 예비 며느리의 말에 정말 하는 수 없이 꾸역꾸역 냄새를 참았습니다. 시간이 조금 지나니 코가 냄새에 적응을 했는지 후각이 둔해졌는지 냄새가 조금씩 사그라들더군요. 요리가 완성되고 긴장되는 마음으로 한 큰술을 떴습니다. 이렇게 먹어서 변비를 탈출할 수만 있다면, 장 속의 모든 것을 내보낼 수만 있다면 하는 마음으로요. 마치 쓴맛이 날 것 같았던 냄새와는 다르게 한 식당에서 먹었던 음식의 향이 더 강할 뿐 다행히 크게 거부감이 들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계속 먹다 보니 묵직한 질감에 아플 때 따뜻한 스프를 먹듯 속이 편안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하얀 쌀밥도 며느리가 함께 준비해 주었는데 밥과 청국장은 정말 조합이 잘 맞았습니다. 밥은 씹을수록 단맛이 나며 거기에 청국장 한 숟가락 먹으면 먹을수록 정말이지 빠져드는 듯 했습니다. 한 그릇을 다 먹고 나니 뭔가 아쉬운 마음에 반 공기를 더 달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저희 첫 청국장 저녁 식사를 마쳤습니다. 환기를 시키는데 애를 먹기는 했지만 이미 그 향에 익숙해진 느낌이었습니다. 한 시간 정도 후식으로 간식을 먹고 며느리와 아들을 보내고 나니 저와 남편은 청국장의 효과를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배가 살살 아프더니 저와 남편은 둘 다 아주 시원하게 화장실에 다녀왔죠. 탈이 나서 아픈 배가 아니라 그동안 허락 없이 몸속에 장기 체류하고 있던 것들이 스스로 나가겠다는 듯이 뿜어져 나왔습니다. 저는 제 변비 친구들에게 당장 이 소식을 알렸죠. 그리고 다음날 아침 그녀들은 마치 떼인 돈을 받으러 온 사람들처럼 다급하게 달려왔습니다. 어제 해놓은 요리를 데워서 친구들에게 맛보게 했습니다. 처음에는 냄새 때문에 조금 당황한 기색이 있었지만 마찬가지로 한 식당에서 먹던 음식의 강한 버전이라며 금세 적응을 하더군요. 이 뚱뚱한 아줌마들은 앉은 자리에서 한 그릇을 순식간에 비워버렸습니다. 냄새고 뭐고 제가 효과를 봤다는 것에만 집중되어 있던 이 친구들은 아주 전투적이었죠. 식사를 마치고 한참 뒤 두 친구는 모두 화장실에서 어제 제가 겪었던 것처럼 아주 시원한 경험을 하게 되었죠. 당연히 저희 단체 메신저는 난리가 났습니다. 그리고 가장 주책인 친구는 변기 사진을 찍어서 올리는 바람에 구역질이 나기는 했지만요. 그리고 발효균 덕분에 한동안은 변비로 고생하지 않았습니다. 신이 난 저희 친구들은 청국장에 대한 이야기로만 두 시간이 넘게 떠들었습니다. 처음엔 냄새가 좀 그랬는데 막상 먹어보니 거부감이 들지는 않았다더라. 따뜻한 국물이 들어가니 속이 편하더라 등 긍정적인 반응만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처음 한식을 접하는 사람에게는 도전하라고 권해보기에는 힘들 수 있겠다는 것도 나름대로의 결론이었습니다. 때문에 변비가 있으신 분들 중 한식에 거부감이 없으시다면 이 음식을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토종 한식으로 말이죠. 영국식 한식이었어도 괜찮으니 한식 경험이 한 번이라도 있으시다면 청국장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제 친구들을 데리고 임상시험한 결과이니 믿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막내 아들 부부는 지금 아주 예쁜 아이를 출산하고 육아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가끔씩 아이를 봐주는 조건으로 며느리에게 청국장도 얻어먹고 있죠. 힘든 육아를 감내할 만큼 청국장은 정말 속을 편하게 해주니 많은 영국 여성분들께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댓글에는 한국 음식으로는 김치를 즐겨 먹었는데 청국장이라는 음식은 처음 들어봤다며 관심을 보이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발효식품 청국장이 장 건강에 좋다는 것은 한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연구 결과들도 존재하죠. 연구 결과들이나 청국장이 주는 포만감, 만족감이 이제는 사람들의 입소문을 타고 여기저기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먼 나라 영국에서도 이름값을 하려고 하네요. 빠른 시일 내 청국장도 열풍이라는 내용의 뉴스 기사를 볼 날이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더욱 좋은 사연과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